자, 안녕하세요. 알로하 알로직입니다. 자, 오늘은 007 병과 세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. 007 하면은 네, 권총에다가 소음기 낀 게 좀 많이 생각이 나죠. 그래서 지금 STRIFE 권총에다가 부속품으로 소음기, 그 다음에 소음기로 줄어든 사거리를 다시 총신 연장으로 늘려주었고요. 그 다음에 대용량 탄창으로 안정성을 더해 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보조장비로는 stim shot, 근거리 교전에 있어서 굉장한 안정성을 이제 부여해주는 그런 보조장비고요. 특전 1로는 계속해서 이제 탄약을 주어야 되니까 고철수집가, 그 다음에 특전 3으로는 유령, 이제 상대방 무인정찰기 안 뜨고 정적으로 이제 발걸음 소리를 없애는 그런 역할입니다. 그 다음에 와일드카드로는 보조무기 강화 1, 그리고 욕심 특전 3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고요. 일단 게임 플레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맵은 밀리샤에서 진행이 되고요. 게임 모드는 장악입니다. 일단 밀리샤 같은 경우에는 중거리 교전도 있고 그 다음에 근거리 교전도 이제 살짝살짝씩 섞여있는 그런 맵이라서 밸런스가 좀 권총을 쓰기에는 굉장히 좀 알맞죠. 제가 지금 소음기에다가 이제 연장 총열을 달아서 소음기로 줄어든 사거리를 연장 총열로 이제 다시 메꾼 그런 병과 세팅인데, 이게 권총 소음기는 거의 소리가 안 들려요, 진짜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음향 센서나 아니면 뭐 정말 아무도 총을 안 쏘고 있을 때, 엄청 조용할 때 그때 쏘는 게 아니라면은 그 권총이 이제 사용이 되고 있다는 것 자체를 아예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어요.
위협 제거.
게다가 이제 특전으로는 유령에다가
처리.
정적을 달아놨는데, 정적을 달아놓으면 거의 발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상대방이 옆에 지나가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, 한 가지 이제 상대방이 만약에 보조 장비로 음향 센서를 달았다 그러면은 그냥 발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리더라고요.
적이 철조망을
정적을 달았든 안 달았든 상관없이 쿵쾅 쿵쾅 하는 소리가 다 들리기 때문에 유일한 카운터가 음향 센서를 낀 상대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센서 다트 처리 완료.
근데 그 이외에는 뭐 전부 다 상대하기가 쉽고요. 웬만하면 음향 센서를 쓰는 사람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거의 옆에서 쏴도 다 모르죠, 대부분. 그런 식으로 이제 권총이라는 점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좀 데미지가 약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STRIFE 권총은 이제 이전에 콜오브듀티 시리즈랑은 굉장히 좀 다르게 데미지가 엄청나게 셉니다.
다콤 무인 정찰기 데이터 연계 설정하라.
뭐 사실 옛날에도 뭐 모던 워페어 2 때 M9라든지 이런 것들 데미지가 되게 세긴 셌었는데, Strife는 무슨 권총 주제에 소총급 데미지를 주고 있어서
무인 처치.
만약에 이 권총을 주무기로 쓰는 게 아니더라도 만약에 자기가 스나이퍼 총을 쓴다, 그럴 때 권총을 이제 Strife로 쓰면은 완벽하게 근거리를 다 메꿔줍니다. 왜냐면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. 지금 보시면은 네 방에는 죽이고 있죠. 근데 네 방 안에 죽일 수 있는 총들이 되게 적어요 사실. 네, 돌격 소총 중에서도 램파트 같은 것들이 이제 네 방에 죽일 수가 있는데, 지금은 좀 거리가 넓어져서 멀어져서 데미지가 좀 많이 줄긴 했지만 거의 근거리나 요 정도 거리에서는 네 방이면은 정리가 됩니다. 소음기가 껴져 있든지 뭐 상관없이. 게다가 지금 제가 조준경을 일부러 안 달았는데요. 조준경을 안 달아도 굉장히 좀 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이 조준경이 되게 좀 좋아서 조준선이 좀 상대방을 노릴 때 굉장히 좀 편한 디자인입니다. 근데 만약에 자기가 이 기본 조준경은 잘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준경에다가 그냥 반사경 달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대신 그렇게 되면은 하나를 뭔가를 포기를 해야 되겠죠. 뭐 고철 수집가라든지 이런 거 특전을 포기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, 부착물을 굳이 빼자면 소음기를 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연장총열이랑 이 탄창을 늘려주는 이 부착물 같은 경우는 필수이기 때문에, 소음기는 굳이 그렇게 필수까지는 아닙니다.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정말 좀 조준경을 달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부착물을 하나 빼시든지 아니면 특전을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번에는 이제 공수교대를 해서 저희가 이제 점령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인데, 이게 지금 고철 수집가를 써서 상대방을 죽일 때마다 이 탄창을 회복을 하는 그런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굳이 근데 고철 수집가를 안 써도 되는 게, 기본적으로 이 연장 탄창을 껴놓은 상태, 대용량 탄창을 껴놓은 상태면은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이 탄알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. 그래서 굳이 뭐 고철 수집가 없이도 할 수가 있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걸로 대신해서 이제 조준경을 달으셔도 상관없고요. 이게 왜 냉혈을 썼는지 모르겠지만 왜 락온이 안 됐는지 방금 되게 좀 의문스러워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맵 같은 경우는 이제 근거리 교전 이런 식으로 좁은 구간도 있는데, 상대방 방금 여기서 스폰까지의 거리가 은근 길기 때문에 좀 장거리 교전이 가끔씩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웬만하면은 5발, 6발, 뭐 많게는 6발까지는 걸리긴 하는데 일단 못 잡을 정도는 아닙니다. 네. 이런 식으로 금방금방 처리를 해내죠. 워낙 데미지가 세다 보니까.
굳이 근데 이제 중거리에서 사람을 봤다고 해도 총을 쏠 필요가 없어요. 네, 그냥 조금 붙어서 싸워도 상관없기 때문에 정적을 믿고, 정적 특전이랑 유령 특전을 믿고, 상대방이 뭐 정말 뭐 뒤통수가 구려서 뒤를 갑자기 뭐 쳐다보는 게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은 이제 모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맞다이를 해도 권총 데미지가 굉장히 좀 세기 때문에 이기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.
적 보병 처치. 처리 완료.
요 정도 거리에서도 5방 이내에 정리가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소음기를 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뭘 쏴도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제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요. 무인정찰기에도 뜨지도 않지, 그 다음에 뭐 총소리가 들린 것도 아니지, 이러다 보니까 완전 그냥 007입니다. 007 요원. 네. 뭐 어디 쏘는지도 모르니까. 정확도가 굉장히 좋죠. 조준경이 없어도 기본 조준경으로도 이제 데미지를 은근히 잘 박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부활 신호기 배치 완료.
그다음에 스페셜리스트로는 제가 세라프를 골랐는데 뭐 굳이 이유가 있어서 고른 건 아니고요.
타콤 발사 권한 요청한다.
스페셜리스트는 솔직히 뭐 어떤 걸 고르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본인 취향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워낙 얘가 이제 근거리에서 싸워야 되는 애다 보니까 뭐 파이어브레이크를 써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. 파이어브레이크, 뭐 그다음에 중거리, 그다음에 장거리가 조금 걱정이 된다. 그럼 저처럼 이렇게 이제 세라프를 하시고, 뭐 루인도 괜찮고요. 루인 같은 경우는 이제 갈고리로 상대방과 나의 교전거리를 한꺼번에 이제 줄일 수가 있으니까 루인도 괜찮은 것 같고, 어떤 스페셜리스트를 써도 맞춤형으로 쓸 수가 있어요, 권총에.
기피 준비 완료.
그리고 이 권총이 좀 좋은 이유가 상대방이 만약에 스핏파이어, 아킴보는 이제 완전 못 쓸 정도로 너프가 됐기 때문에 아킴보는 제외를 하도록 하겠고요. 샷건도 이제 중거리에서는 아무리 초크를 꼈다고 하더라도 한 방이 나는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그것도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스핏파이어만이 좀 사기라서 스핏파이어 얘기를 좀 하자면, 유일하게 이제 카운터를 칠 수가 있어요. 얘가 이제 권총이다 보니까 권총 세팅은 기본적으로 좀 빠릅니다. 이동 속도가 빠르고, 게다가 이제 제가 지금 이 소음기를 껴놨고, STRIFE 권총 자체가 교전거리가 은근 길어요.
토크 처치.
그래서 스핏파이어가 뭐 멀리서 나를 쏜다고 하더라도 그게 정말 뭐 에임 핵이 아닌 이상은 난사 오퍼레이터 모드를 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게 다 박힐 수는 없어요. 근데 이 권총 같은 경우는 침착하게 에임을 해서 쏘면은 웬만한 건 다 맞기 때문에 뭐 거리 상관없이 데미지도 꽤 준수하고요.
부활 신호기 활성화.
그래서 스핏파이어를 좀 카운터 치기 좋다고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또 방금까지 이제 스핏파이어 난사를 쓰는 사람이 있었고요.
<laughs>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치면서 탁! 마무리 해주도록 합니다. 자, 네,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. 네, STRIFE 연장총열에다가 우리 소음기 낀 그런 병과 세팅 007 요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완전 그냥 컨셉 자체가 그거기 때문에 정적의 유령, 상대방한테 들리지도 않고 정찰기에도 보이지가 않고요. 난 분명히 권총 올렸어. 이제 그만 좀 올려달라고 하지마 제발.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습니다. 네, 녹화하면서. 아무튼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 버튼, 그리고 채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